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들 그 라이브커머스 교육 받으러 왔는데요.
아, 라이브 검색해요?
예.
네, 감사합니다.
어.
네, 같이 타겠습니다. 예.
예. 여기 오면 긴장이 되네.
죄도 안 졌는데. <laughs> 죄도 안 지네.
여기가 국가, 여기가 국가 주요 시설이에요.
뒤에, 아니, 들어오면서부터가, 예, 예, 아주 그냥, 아주,
주요, 국가 주요 시설이에요.
무서워.
어, 비밀, 비밀스러운 것 같아.
어, 철저하게 해야 돼요.
또 방송국 사람들 무서워하겠니?
네, 조금, 조금이라도 뭐 온도만 높아도 못 들어옵니다, 여기는.
<laughs> 갑시다, 삼 층.
먼저 가실까요? 예.
이쪽으로, 이쪽, 이쪽. 자, 아, 오, 야, 아침 뭐, 뭐, 방송하고 막 그런 스튜디오고 막, 우와!
어, 이야. 와, 우와. 이야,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한다 이거예요?
실감 나네.
어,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예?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아,
여기서 이제 실제로 여기 방송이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이야, 이거, 이거, 이거.
예. 반대로 나오네.
가만, 가만, 가만 있어봐.
왜 반대요?
이거 지금 반대지, 이제.
예. 응?
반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응? 아니,
자, 같이 한번 찍어보세요, 같이. 어.
나 찍어봐.
우리 기념으로.
아, 이거 벗어버려.
오케이. 벗어, 요거 벗어도 될까?
네, 벗어.
어디를 찍으려고? 아, 저, 저기를 찍어보려고? 어, 이쪽 뒤에서 찍어야지, 그럼 뭐. 아, 이것을 찍으면 다. 좀 고개를 숙, 좀 고개를 숙여봐봐.
왜, 나오잖아요.
살짝. 이쪽, 이쪽, 이쪽을 봐봐. 반대로, 이쪽. 반대 이쪽 봐봐봐, 이쪽. 오케이. 그럼 이쪽, 이쪽, 이쪽이네. 여기 반대가 된 게, 반대가.
뭘, 뭘. 아니, 정면, 정면을 봐.
아, 정면, 정면.
그렇게.
오케이.
그렇지.
웃어?
음.
이야.
인상 한번 써볼까?
이 포즈, 인상?
인상 한번 써볼까?
나 인상을 써보는 나는 이 안경을 벗고 인상을 써야지, 안경을. 자. 아니, 봐봐.
대표자님, 아니, 내 말 들어보세요.
아니, 아니, 이야기 들어보라니까.
예, 예.
이제 이야기, 이제 방금 이야기 다 하셨죠, 그게.
아, 말 아직 안 끝났어요.
예, 하세요.
예.
그, 우리 박 이사님 나보러 폼 유탁을 해서 난 폼생 폼사로 산다 그랬더니 본인도 아마 그런 사람이 폼생 폼사. 그러지? 예.
예, 그런 게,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맞아.
아, 그러지. 뭐, 그게 생명이지.
예, 예, 예. 인생은 예술이 연극이고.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인생은 연극이야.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고.
예, 만들어가는 것이고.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보면 뭐, 통한 것도 많이 있네, 나하고.
그러지. <laughs>
그런 생각 많이 했잖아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편하게 어디서든지 쉽게 입을 수 있는 그 자켓을 한번
예.
네.
우리가 브랜드, 이제 칠 학년 주식회사라는 브랜드로 한번 선보여보자 해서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네네네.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나중에 이제
근데 사실 옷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있으면 좋아요.
예, 예.
예,
선생님들 직접 이렇게 한번 하는 모습을 더 저도 또 보고 싶거든요.
예, 한번 보고 싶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뭐 한 뭐 오 분 정도만이라도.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칠 학년 주식회사 박일서입니다. 에, 저는 칠 학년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제 시대가 이렇게 바꿔진 것과 동시에 제 옷도 좀 바꿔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에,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이제 그 강의를 할 때 정장 차림으로 해서 어, 이렇게 그 넥타이도 차고 그랬거든요. 그 넥타이를 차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렇게 청중들이 답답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예, 멋진 옷을 제공을 하면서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도록 예, 그런 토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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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어, 너무 잘하셨습니다.
예?
와.
어때요? 궁금하시나요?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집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가져왔는데요. 이 옷은 특히 이쪽에 펌 안감을 달아가지고 겨울에 보온성까지 줬으니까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자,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오늘 이 가격이 얼마라고요? 오늘만 이십만 원에 제가 이 자켓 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선생님도 너무 잘하셨어요.
아, 예.
남들이 시작하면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데 음.
예.
선생님 그냥 가만히 걸어요. 그러면 보는 사람이 뭐 하는 거지?
저, 저게 뭐지?
어, 뭐지?
어.
사람을 이제 궁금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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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들은. 그런 포인트 요소들을 초반에 좀 생각해 주면 좋죠.
음.
예.
네.
다만 댓글 소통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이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댓글.
네.
아, 아, 댓글에 대해서.
예.
댓글에 대해서. 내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네.
남아서 보시는 거니까 그 남아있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야기해 주시고, 네.
아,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판매에 있어서 조금 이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예.
네.
혜택이라든지 아니면 오늘 내가 준비한 옷은 좀 빨리 앞에 보여주는 게 좋아요.
먼저 선팔 상품을 먼저
답답하죠. 아, 상품.
예,
보여라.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옷도 이렇게, 이렇게 빼서 뭐 또 댓글이 올라오면 아, 그 자켓 이렇게 또 보여드릴까요?
미리서 보여놓고, 예, 예.
요거, 요것도 또 보여줄 수
예,
음,
있고.
예, 예,
네,
그런 어떤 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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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퍼포먼스도 필요.
예.
쭉 끌고도 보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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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필요한 예,
예,
제가 차 갖고 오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어디 가지 마세요.
네, 아우, 네.
어?
<laughs> 좋습니다. 네.
예, 예,
아,
어, 그래.
예.
어떻게 보면 좀 도움이 좀 되셨는지
어, 아유,
아니, 도움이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되면 도움이 아니라 이거 아주 그냥 뭐 대박, 대박이야, 대박.
아니요. 이, 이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상교육이 아니라 상교육, 살아있는
<laughs> 예, 예.
네, 네.
교육. 프로다.
아유, 오늘 멋졌어.
아니, 아니.
예, 아유, 그 프로.
프로는 프로다. 이제, 아, 나도 해볼 수 있다는 생각이 내, 생기네.
아, 이제, 이제, 이제 뭔가 좀 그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예. 어, 그러죠, 그러지.
또 전문가가 말 한마디 한 것이 우리한테는 얼마나 큰 힘이 된 거야. 예?
땀나네. <laughs> 네, 내 것에 한 발짝 지금 다가간 거야.
하늘이 파랗다는 건, 노을이 아름다운 건, 눈물이 난다는 건, 네가 그립다는 건, 노래를 흥얼대는 건.
남녀노소 없이 꽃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꽃무늬를 내가 된 거예요. 꽃 보고 성내는 사람 없거든요. <laughs> 칠부는 양복에서 이렇게 기어 소매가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오, 안 나오게 되고 안 걷어도 되고, 또 그리고 주머니는 휴대폰이 크기, 요즘 크게 나오기 때문에 감기 좋고 넣고 빼기 좋게 만드는 것이고, 에리는 땀에 젖어도 이래도 하얀 옷은 하루만 입어도 표가 나지만 여기서 이틀 삼 일 입어도 표가 안 날 것 같아서 이런 디자인을 내가 만든 것입니다. 화려해 보이지만 시니어들이 입어서 생동감이 있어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들의 그 보통 그 의류하면은 등산복을 많이 입잖아요. 그런데 우리 칠 학년 주식회사에서 등산복보다는 조금 더 활기차고 또 활동적인 또 멋까지 가미한 옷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칠 학년 만에 옷을 만들게 된 거죠. 젊은 세대들하고 조금 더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옷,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옷, 활동적인 옷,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바로 우리 칠 학년 주식회사에서 만든 옷이죠. 그런 옷을 입음으로써 조금은 우리 시니어 세대들이 활기 있게 활동하지 않을까. 그런 것이 그 디자인 속에 저 밑바닥에 그냥 깔려 있는 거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세요.
장모는 짜증나한테 뭐라 하던가요?
어, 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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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을 많은 것을 내가 지금 하고 있다.
뭐라고 내가 이야기를 해?
그런 일을 할 때마다 지금 몇 번 하셨어요?
아니, 그 말을, 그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하실 때마다 했다고.
내가 언제 이야기하냐고 나 한 번도 이야기를 안 했어.
박 이사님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니까.
한, 한 번도 내가 한 적이 없는 말을 일부러 트집 잡으려고 일부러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거짓말 하지 마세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야, 이쁘게 잘 됐네. 야, 칠학년 주식회사 박일서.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